안녕하십니까. 예, 조신 조명철입니다. 야, 무지무지 덥습니다. 예, 지금 막, 와, 낚시를 포기할 정도로 더욱 덥거든요. 현재 지금 여기는 이즈하라에서 배를 타고 아주 멀리 내려왔습니다. 예, 여기 비스드바다고 해서 스베루라는 포인트인데, 여기서 오늘 여러 가지 재밌는 낚시를 할까 합니다. 예, 오늘 세 분이 내렸습니다. 저 포함해 가지고, 예, 세 분이 내려가지고, 자, 저는 강담돔 돌돔을 노립니다. 아, 여기는 돌돔은 많이 없지만 강담돔은 많이 있거든요. 일단 강담돔 위주로 해서 작은 바늘을 써서 강담돔 낚시를 할 거고요. 자, 저 옆에는 홍바리라고 있습니다. 예, 홍바리.
한번 보여주세요.
자, 홍발입니다.
예, 홍바리 낚시를 할 겁니다. 다금바리 종류인데 북바리가에서 약간 그 단가가 약간 떨어지는, 그래도 맛은 비슷합니다. 예, 홍바리 낚시를 할 거고, 자, 제일 왼쪽에는, 예, 여러분들 다금바리, 예, 대마도 다금바리 낚시를 지금 도전을 합니다.
와,
야, 우리 오늘 뭐 멋지게 했다.
다 했습니다, 오늘.
자, 원래 다금바리가 이 밤 낚시거든요. 밤에 이렇게 하면 한 채가 살 떨어지면서 빡 입질을 하는, 예, 그런 어종인데, 자, 낮낚시 도전을 해봅니다. 낮낚시 오늘 뭐 다금바리 채비에 대해서 약간 공부도 하고, 예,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잡거나 못 잡거나. 자, 낚시 재밌게 한번 풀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켜봐 주십시오. 오, 그건 한 마리 하겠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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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어 왔어. 자, 빠졌어요. 아,
이 바늘이 작아갖고 그런가 봐.
아니, 조금 더 나눴으면 좋았을 것 같았어.
그게 대가 약하니까 더 들어가도 될 것 같은데요. 다 따먹었다 봐. 우후. 이렇게 한번 바꿔보자. 너희 뭐하노? 너희 뭐하노?
아, 지금 홍바리예요. 느낌상 홍바리였었고, 홍바리 입질이 저렇게 갖고 오더라고요. 근데 지금 이게 18호 바늘인데 요거보다 더 큰 걸 써야 되겠더라고요. 바늘이 조금 작은 것 같아요. 홍바리도 입이 크더라고요. 그래서 다음에는 바늘을 좀 큰 걸로, 지금 그 중에 이거 조금 작거든요. 여기 돌돔 바늘로 치면은 한 20, 한 3호 정도. 왔어!
아이고, 씨, 박았다.
갔어!
고기 있다. 고기 있어. 고기 있다, 이봐라. 니가 힘을 좀 써봐. 봉투를 빼게. 그래, 더. 더, 더. 힘을 써, 힘을 써. 봉투를 빼. 못 빼? 더 힘 써봐. 할 수 있어, 너는. 봉투를 못 빼, 안 빼진다. 봉투리 안 빼진다. 봉투리 안 빼져. 라인 끊는 거 창이 있나?
브레이크요?
예, 동그란 거. 손으로 당기면 또 빠질 때가 있거든.
나왔어요?
예. 고기가 왔어요.
오!
봉돌만 빠지고 고기가 왔어요. 자, 애기지만 한 마리 왔습니다. 자, 너무 작아서 예, 살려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이 고기 던지면 죽거든요. 가급적이면 조심히 내려가서. 예. 야, 먹어라. 야, 산란기가 되놓으니까 알이 꽉 찼네요. 꽉 찼어. 예. 자, 돌돔 멋진 녀석 한 마리 했습니다. 자, 이 녀석 지금 알이 너무 꽉 차가지고 불쌍해서 살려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가라. 으이샤.
자, 바이바이.
우리 다 다금바리 50 이하는 방생해. 왜 그래? <laughs> 무섭게.
아이고.
야, 한 마리에 10,000원짜리, 11,000원짜리 미끼 갑니다. 11,000원짜리. 고등어 하나.
아니, 썰물에 좋은 거 쓰지.
오늘 많이 가져와.
아, 많이 가져왔어.
10,000원짜리 한.
10,000원짜리 써갖고 100만원짜리 잡으면 되죠.
야, 그거 멋지다. 10,000원짜리 써가지고 100만원짜리 잡고.
근데 10,000원짜리를 200번 쓰면.
이제 성게 냄새 맡고 이제 강담돔들이 온 것 같아. 들어가면 입질하네. 이 원줄을 그 돌돔 낚시하던 원줄을 사용하다 보니까 원줄이 좀 굵어요. 그 강담돔 같은 경우에는 원줄을 조금 약한 거, 네, 뭐 굳이 뭐 18호, 20호 쓸 필요 없거든요. 강담돔은 입질이 아주 약으니까 조금 가는 원줄이 유리한 것 같습니다. 다음에는 좀 가는 원줄로 준비하겠습니다. 예. 원줄은 두꺼우면 두꺼울수록 손해거든요. 와, 깨끗하게 벌가 묻네. 이빨을 먹었다는 거는 강담돔이에요. 잡어가 무면 이빨을 남가놓는데 이빨이 없어진 거는 강담돔 맞아요. 작은 놈들이 개체수가 좀 작은갑다. 표시도 안 나고. 물이 안으로 밀어버리니까 입질 감도가 너무 안 좋네요. 이럴 때는 목줄이 좀 약하면 좋긴 좋은데. 어! 야야야, 창이야!
야야야, 창이야. 에이, 저건 아니에요.
아니야. 그래도 기다리고 있어.
에이, 저렇게 안 갖고 가요.
아니, 저놈은 물 수도 있잖아요.
제가 많이 봐봤는데 <laughs> 저거는 <laughs> 그냥 얘 소리 소문 없이 그냥 꺾여요.
예.
그냥 꾹 저렇게 치다가 이제 다금바리가 와서 보는 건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아니라오, 아니라오.
여기는 지금 들물, 지금 현재 들물이거든요. 예, 들물 방향이 별로 안 좋은 것 같습니다. 예.
또 맞바람 부네.
들물 진행 방향이 안으로 벽으로 붙어버리니까 입질이 별로 안 좋네요. 그리고 우리가 성게를 쓰면 또 성게 냄새가 이게 굉장히 많이 나거든요. 그러면 조류 방향이 밖으로 뻗어주면 이 냄새가 퍼져가지고 밖에 있던 녀석들이 많이 들어오는데, 지금 조류가 안으로 밀어버리니까 이 가까이 있던 녀석들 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냄새가 밖으로 안 나갑니다. 예, 조류가 지금 안으로 붙이는 조류. 예, 이 조류는 지금 안 좋은 조류입니다. 예, 나중에 그 오후에 썰물이거든요. 썰물에는 진행 방향이 달라지니까 예, 그때 집중적으로 노려보도록 하고, 지금은 조류 방향이 굉장히 안 좋은 그런 상황입니다. 우리가 찌낚시를 해도 마찬가지죠. 예, 안으로 붙는 조류보다는 예, 밖으로 뻗어가는 조류가 대상 어종들이 쉽게 이렇게 예, 올 수 있는 예, 그런 길인데, 예, 지금 뭐 조류가 이렇게 붙어버리면 찌낚시도 마찬가지로 예, 밑밥 효과가 거의 뭐 절반 이하로 줄어들어 버리기 때문에 좋은 조황이 나오지 않습니다. 예, 안으로 붙는 조류는 예, 우리 돌돔 낚시나 찌낚시나 비슷한 것 같아요. 좋지 않은 조류. 오케이, 오케이. 아, 왔어요, 왔어요.
What's up?
조금 힘쓰네. 조금 힘쓰네. 아, 예, 조금 사이즈 괜찮네요. LA, LA, LA 사이즈 좋은 호박돔. LA. 내가 니를 좋아할 수가 없다. LA. 야, 너는 좀 미우니까 자, 줄 타고 내려가라. 미끄럼, 미끄럼 타고 가라. 미끄럼. 자, 어이. 미운 녀석.
바다에 있고.
또? 진짜 10,000원짜리 200번 쓰는 거 아니야?
너무 미끼 너무
아니야, 괜찮아.
좀 남았나?
와!
오, 힘쓴다, 홍바리.
됐어.
아, 나왔죠?
나왔어.
이만한 게 박았을까요? <laughs>
그거 더 잡아.
게다가요?
어.
아, 좀 되는 것 같은데요? 오, 오,
사이즈 되는데.
오.
풀하고 같이 있는 것 같아, 느낌에. 여기 또 박았다. 됐어.
여기가 붙는 데 있어요.
딱 여기서 한번 박죠.
저 턱이 있어가지고. 이거 턱이 좀 올라온다, 올라온다, 크다!
오, 올라온다. 크다. 크다, 크다.
좋다!
와우. 저 정도면 큰 사이즈야, 홍바리는. 와, 살도 통통하게 찢다. 오, 창이 니 닮았는데? <laughs> 홍바리계의 창인데?
조그만해 보이는데, 아, 나. 아, 사이즈 좋네.
한번 보여주세요.
자, 홍발입니다.
와.
저녁에 회를 뜰까요? 아니면 <laughs>
예, 뭐 다 좋습니다.
오늘 일용할 양.
자, 이 고기는, 자, max 자기가 최대 커봐도 40cm 이상 좀 넘기기 힘든 고기거든요. 그러면 홍바리 중에서는 큰 사이즈입니다. 예, 큰 사이즈고, 예, 이 종류가 이 대마도 바다에는 엄청나게 많습니다.
사이즈 좋.
예, 바리과들이. 예, 저는 저 홍바리부터 해가지고 뭐 다금바리, 홍바리, 북바리, 도도바리, 뭐 장미바리, 뭐 바리 종류들이 엄청나게 많아요. 낚시 대상 어종으로 낚시 뭐 개발해도 충분한 소지가 있는 그런 어종입니다. 돌돔대도 필요 없어요. 그냥 원투 낚싯대 뭐 그 준비하셔가지고 미끼는 전갱이가 최고입니다. 이 보면 요만한 전갱이를 많이 팔거든요. 그거를 냉동했다가 가져와 가지고 미끼로 사용하시면 잘 뭅니다. 아가미 하나 깨었다. 죽는다. 그러면 죽는다니까.
아.
그러면 죽어.
로드 이슈가 좀 있었는데 안 바꿔도 되나요?
네. 로드를 바꾼 거예요, 이게.
아, 바꾸는 거예요?
예, 아까.
아니, 낚싯대를 바꾸시는 게 안 좋아요? 아니, 그게, 아이고, 이게 캐스팅 해가지고 뽕돌이에 올라타가 있는 것 같은데요. 이게 바란스가 황창거리니까 날아가가지고 떨어지면서 이게 미끼가 뽕돌 위에 이렇게, 예, 뽕돌 위에 걸쳐지가 있으니까 입질 전달이 전혀 안 되는 것 같은데요.
출렁출렁 거리면서.
그러니까 빙 다 돌아가, 뺑뺑뺑 돌아가 보잖아요.
물빨 때문에 그래.
아니, 이게 날아가면서 돌아가 본다니까. 이게 바란스가 이게 낭창거리가 때리면서 뱅뱅뱅 돌아가면서 떨어지거든요. 뽕돌이. 그러니까 입질이 와도 유동이 안 되니까.
이것만 잘 보면.
지금 하늘에서 꼬여서 내려가 떨어졌어요. 바늘하고 뽕돌하고 뱅뱅 감아가지고.
낚싯대를 바꿔야 되겠다. 예, 아까는 약간 휘청하면서 로드가 좀 연질대라 저게 너무 소프트해서 약간 여기 하드하긴 하지만 얘도 좀 소프트합니다. 근데 손맛 보려고 저는 이걸 하고 있으니까, 예, 아주 좋습니다. 홍바리.
나와줬네요. 미끼 혹시 들어가 있나요?
아, 미끼. 요 메가리라고 하는데 전갱이 새끼. 예, 전갱이 새끼를 이렇게 꼬랑지 자르고, 바늘이 좀 작은데 좀 아쉽네요. 바늘이 조금만 컸더라면 조금 더 좋았을 텐데, 요게 18호, 그러니까 한 20, 한 3, 4호 정도면은 아주 좋을 것 같아요.
몇 호인가요?
요거는 이제 18호. 바늘이 이렇게 되거든요.
네.
예. 요보다 약간 컸으면 제 입이 크기 때문에 헛방질이 좀 많이 나오더라고요. 챔질할 때. 그것만 좀 바늘만 조금만 주의하시면은 누구나 손쉽게 초보자들도 할 수 있는 낚시인 것 같습니다. 메가리 미끼값은 했네요.
예, 만조 다 돼가네.
거의 다 이렇게
로드는 5404 4절에 연질대고요. 그 다음에 저는 이제 찌낚시를 하는 사람이라 이 릴은 메마를 5000번이에요. 그리고 합사는 12합사 4호. 예, 그렇게 되고, 아까도 이제 그랬듯이 이동채비의 바늘은 18호 바늘 썼습니다. 저도 이거 초보자이기 때문에 뭐가 맞다, 이게 확실하다 말씀은 사실 못 드리겠어요. 오늘 처음 해보는 건데 며칠 전에 홍바리를 몇 마리 잡아서 오늘 다시 한번 해보는 거라 정확하게는 모르겠으나 바늘은 작은 건 확실해요. 계속 입질을 하는데 후킹이 안 되는 거 보니까 걸리질 않는, 입에 걸리질 않는 거 보니까 바늘이 좀 작긴 작아요. 그렇다고 이 메가리를 좀 큰 걸 쓸 수도 없고, 일단은 계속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써볼 때 잡으면 돼. 안 무는 뭐, 감댕이를 뭐 어떡할 것이야.
아, 다금바리 미끼로 좀 집어 좀 시키게요.
냄새가 심하지 않습니까?
아, 아무래도 냄새 때문에 다금바리가 오지 않을까. 오, 왔어! 왔어!
우와!
엄마, 엄마!
오!
오!
빨리, 빨리 가, 빨리 가! 다시, 다시 때려.
야, 씨. 그래서 거기 있으면 안 된다니까?
야, 꺾었는데. 가만히 있어봐. 저쪽 거 입질할 수도 있어.
만조 직전에 입질을 하네.
그때도 이때 했어요.
만조에 한 번 오더라고요. 만조에 한 번 오고, 중날물에 한 번 오고. 얘도 바늘이 작아. 얘가 주둥이가 큰 것 같아, 내 생각에는. 지금 있는 애가 여기에, 어?
아니, 이게 매달려요.
몇 개 그래도 한번 확인하는 게 낫지 않아? 다시 던지더라도. 아이고, 참 시간 빨리 간다. 낚시를 하면.
미끼를 좀 끼워 놓을까?
어, 있네? 홍바리 작은 거 있습니다.
일단 두 마리.
뭐가 깔짝깔짝거리긴 했었는데. 자, 한 마리 더 했습니다. 이 정도도 사이즈가 괜찮은 거래요. 네. 저도 이 홍바리에 대해서 자세히 몰라갖고.
그래, 그래. 아이고, 빠졌다.
왔어요?
아니, 한 번 늦었어.
아하. 꼭 방심하고 있는 틈을 타갖고.
이제 시작하는 거라, 입질이. 이제 시작하는 거라. 물때가 됐네. 물때가 됐어, 물때. 고기 물때가. 고기가 물때가 됐습니다. 이제부터는 입질이 잘 올 겁니다.
오, 간다, 간다!
진짜다, 진짜다.
간다! 와, 나오면 안 되지. 간다! 왔다! 그림, 그림! 그냥 해. 감아요, 감아. 감아. 됐어요. 내려놓고 감아, 내려놓고 감아. 내려놓고 감아. 그대로 계속 감아요. 크진 않아서 잡았다.
오케이.
그 미세한 입질을 제가 보고 있었어요. 감아요, 감아.
오케이. 와.
감아요, 감아. 분량 다 나왔죠?
오케이, 오케이. 와.
사이즈 딱 좋은 거 나왔는데.
<laughs> 딱 찍기 좋은 거 나왔다. 야, 더 큰 거 나가 터트리면 안 되니까.
네. 얘는 그래도 쭉 당겨도.
와, 좋아, 좋아, 좋아.
얘는 조그마하니까.
야, 우리 오늘 막 멋지게 했다.
다 했습니다, 오늘.
나이스. 아, 역바십니다. 와.
때리니까 한 번씩 쑥 휘둘 가더라고요.
그러니까.
갔거든요.
아.